음마 하객진 앞창대.
보자.
오늘의 대결 박치기로 격파하기.
아, 치격하기 씨부레.
다 부실 수 있어. 자, 벌칙 먼저 정하자. 진 사람 불알 주름 늘린 다음에 호치케스를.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진 사람 눈 핥아먹기.
아,
진 사람 똥구멍에 핫소스 살짝 넣기.
할 수 있거든?
<laughs>
유튜브에 보여줄 수가 없잖아.
아,
핫소스 생각나서 그런 건데 피자 같은 거 사는 거 어때?
괜찮아.
여러 명 있는 데 가가지고 식사 쏘기.
구독자들한테 밥 쏘기.
벌칙도 아니다. 오늘의 영광! 구독자 식사 대접하기!
근데 저 정도면 월드 클래스 아닌가요?
근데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절대 월드 클래스 아닙니다. 예?
뭐야 너? 아, 약해 빠진 새끼. 진짜. 이분 그 중국 최대 주석 그분 아니야?
<laughs>
자, 한다. 하야! 뱀들아! 아!
1단계, 1단계.
아야! 야, 정신거리라서 안 부시면 어떡해! 실패.
주성님.
하지마.
알았어, 알았어.
두부 이 새끼야! 두부 너 이 자식! 예!
<laughs> 오. 오, 오.
자, 나 먼저 보여준다.
준비 나와야 돼.
작전 체인지. 도로.
<laughs> 확실하게. 아, 인정.
간다.
어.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아니야, 미스. 아, 잘못 왔어. 자, 간다. 나 여기 미끄러졌지 약간. 아, 미끄러워. 왜 이렇게 움직여 이 새끼? 로지텍 마우스만큼 움직이네. 아, 왜 이렇게 잘 움직여? 멋쟁이 토마토.
아, 둘, 셋, 예!
아!
성공! 오케이, 성공! 수박? 이거 안 되겠다. 야, 루피까지.
비싸게 써야겠다. <laughs>
오케이, 한다.
어! 어!
너 괜찮아?
죽었잖아.
어, 깨졌어, 깨졌어.
아, 깨졌어.
인정, 인정.
오케이, 수박 주스 해먹자.
수박 먹어야 돼, 수박 먹어야 돼.
야, 씨.
왜?
주석이 형 수박 약간 작고 단단한 느낌이야.
주석이 아니야.
야, 이거 뭐야?
야, 이 새끼 뭐야?
너 할 수 있어, 이 새끼야.
자, 감정이입 좀 해야 되겠는데?
혜성이다.
안녕갑 오늘. 근데 난 진짜 근데 네가 좀 멋이 없어. 오케이 끝내야지. 존나 이걸.
혜성아, 너 다이빙 해지 못하게? 혜성아, 혜성이 멍청이.
내가 한번 해볼게. 아, 이걸.
잠깐만. 잠깐만.
야, 다 꺼져. 약한 소리 하고 있어.
우와. 지금부터 손격판 또 가능하도록
죽일 수도 있겠는데?
머리로 해봐 일단.
검정고무신 기영이 간다. 공포의 스마트
너야.
존나 아파.
주먹 써, 주먹 써, 주먹 써.
아! 야!
인정, 인정, 인정.
형수 빨리 하고 병원 갔다 오자.
빨리 안 하고.
저거 뭐야? 저거.
뭐? 일자. 야, 개떡 거잖아. 씨. 남자 여기 있잖아.
하이야! 야, 이
야,
딱 세 대만 때린다.
안 돼, 틈틈.
어디로든 껴도 상관없는 거야?
어.
신체.
스티커 3단인데?
오!
Fuck you.
Fuck you too.
봤어? 잘 노려야 돼.
와, 했잖아, 해냈잖아.
어.
야, 어떻게 깨지, 나 갑자기?
이제 끝났지?
마지막이야, 마지막. 호두. 호두 깰 수 있어.
어?
호두는 머리로 부시겠습니다.
아, 왜요?
야, 그러면은 호두 많이 깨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머리로 한번.
너 먼저 해. 내가 맨날 먼저 했잖아.
오케이.
오, 이렇게 두 개? 세 개.
오.
저 두 개입니다.
이제 김선응.
나 포기.
아, 진짜. 알았어, 알았어. 해봐, 해봐. 아, 너 이제 아프다.
성당.
박장대 효자 수장은 송형주!
아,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오라고! 와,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김선응이 쏜다 쏜다 쏜다! 랜덤으로 제가 피자를 쏠게요. 단 조건이 뭐냐? 자기가 출연이 돼야 돼요. 대신.
나가, 잠깐만, 알았어.
어우, 야, 야.
쉣.
학교 끝나서 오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알았어, 안녕. 이따 봐.
전주 진짜 오랜만이야.
오늘 하고 오늘 바로 온 거잖아.
그렇지.
존나 먹어야 진짜. 아, 5명 너무 좁다.
아,
니네 친구 더 없어?
네, 친구 많아요.
너네 몇 학년이야?
고등학교 1학년 17시.
1학년이야? 개띠? 와, 띠동갑이야! 소고기집으로 왔어.
소고기 팔아요?
소고기 팔아? 안녕하세요. 저희 아까 전화로 편하게 앉아, 편하게. 다 먹어, 알겠어.
저 뷔페 가서도 한 15개씩 먹어요.
지방울대 나왔어? 나 오늘 진짜 큰일 날 것 같은데? 잘 먹었니? 얼마 나왔어요?
네네네.
24만 천 원이요.
저기 멀리
싱글레글.
그 아까 누워있던.
자, 음마 핫소스 안녕.
너는 날 이길 수 없어.
조카 내가 너보다 젓가락질 잘해.
아니야, 그거 가지고 날 이기지 못해.
조카 내가 너보다 밥도 많이 먹어.
꺼져 빡빡이.
어, 네가 어디 빡빡이라 했대 개같은 새끼야 너.